We can take this ride wherever it goes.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Can you tell me why? 'Cause I wanna know. As long as you're with me, I feel at home.
안녕하세요 여러분, 엄메이징입니다. 어제까지 비가 엄청 오고 정말 기온이 뚝 떨어져서 이제 진짜 가을이다라는 실감이 드는데요. 매년 이때쯤이면 달리는 댓글에 언니 가을옷 좀 추천해주세요. 가을에는 어떻게 입으면 좋을까요? 라는 댓글들이 많이 달리는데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가을에 정말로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엄메이징만의 꾸안꾸 가을 스타일링을 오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엄지님들을 위한 구독자 이벤트까지 알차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영상 놓치지 말고 꼭 시청해주세요. 오늘 영상은 짜자잔! 아노에틱과 함께합니다. 컬러 팔레트 자체가 진짜 완연한 가을이 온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이 아노에틱이란 브랜드는 베이직한 액세서리와 의류를 전개하는 브랜드인데요. 보시면 이렇게 니트, 자켓, 가방 등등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스타일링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정말 가을이 왔다고 실감을 하는 게 이렇게 브라운을 되게 잘 뽑아내는 컬러 맛집이에요. 브라운 컬러도 한 가지가 아니라 이런 짙은 색부터 밝은 무스탕까지 이렇게 가을가을한 색감을 너무 잘 뽑아내는 브랜드여서 저는 그래서 아노에틱 하면 딱 가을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때마침 날씨가 굉장히 선선해졌더라고요. 이럴 때일수록 빨리빨리 가을 겨울을 준비해야 되는 거 아시죠? 그래서 오늘은 아노에틱과 함께 가을 데일리룩 그리고 엄메이징만의 코디를 보여드릴게요. 짜잔! 첫 번째 착장입니다. 좀 귀엽고 소녀스럽게 스타일링을 해봤거든요. 아까 아노에틱이 되게 브라운 컬러를 잘 뽑아내는 컬러 맛집이라고 소개를 드렸는데요. 컬러가 예쁜 브라운 셋업을 선택을 했습니다. 리본 포인트 숏 자켓을 선택했고요. 같은 톤의 벌룬 스커트를 이렇게 셋업으로 좀 매치를 해봤습니다. 이너는 케이블 니트 가디건 그레이 컬러를 매치해서 브라운 컬러와 그레이 컬러의 조합으로 차분하지만 포인트 되는 이 가을 룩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마지막 포인트로 백팩까지 매치해줬는데요. 이렇게 가방까지 셋업과 함께 매치하고 나니까 귀여우면서 좀 성숙한 가을 착장이 표현된 것 같습니다. 이 숏 자켓은 이렇게 셋업으로 스커트와 연출해도 너무 예쁘지만 하이 웨이스트 팬츠랑 매치해도 되게 스타일리시하게 예쁠 것 같아요. 저처럼 꼭 이렇게 셋업이 아니더라도 이 단품으로 어떻게 하의를 매치하느냐 또 상의를 매칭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양한 스타일링을 할 수 있는 그런 자켓이고요. 이 아노에틱이라는 브랜드는 굉장히 포멀하면서도 베이직한 옷을 잘 만드는 곳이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 자켓도 굉장히 베이직하지만 또 지금 트렌드에 뒤처지지 않는 지금부터 쭉 입을 수 있는 그런 자켓입니다. 그리고 소매에는 이렇게 리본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렇게 툭 떨어지는 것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아니면 이걸 리본으로 묶어서 좀 더 귀엽게 표현을 할 수 있는 그런 룩이고, 리본을 풀었을 때는 시크하게 입을 수 있는 이 자켓이 크롭 자켓으로 되어 있지만 제가 입었을 때 짧은 크롭 느낌이 아니었거든요. 적당한 선에서 떨어지는 기장으로, 그리고 같이 매칭한 이 벌룬 스커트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는데요. 저처럼 조금 허벅지 두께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은 골반이 조금 없으신 분이 착용하시면 이 벌룬 핏 때문에 좀 자연스러운 볼륨이 생기면서 다리가 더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주는 스커트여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기장감도 딱 좋은 것 같아요. 허리는 밴딩이어가지고 사이즈 구애 없이 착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스커트입니다. 에프더블유 아노에틱 룩북을 보니까 이렇게 셋업을 같이 매치를 하고 힐과 또 삭스로 매치를 해서 러블리한 포인트가 되도록 좀 스타일링을 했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렇게 스커트에 부츠를 매치함으로써 귀엽지만 시크한 무드를 연출해보려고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너로 매치한 아노에틱의 이 케이블 니트는 맨살에 착용했을 때도 까끌거림이 없이 부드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허리 윗선에서 알맞게 딱 떨어지니까 다리가 엄청 길어 보이는 장점이 있는 가디건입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아노에틱의 심볼이 들어가 있는 골드 장식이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디건 단품으로 입었을 때도 너무 캐주얼하지 않고 갖춰 입은 듯한 느낌, 단정한 느낌을 주는 가디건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보여드릴 가방, 아노에틱의 클래식 아웃포켓 백팩인데요. 비건 레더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 미니하고 petite한 사이즈의 백팩이에요. 미니 백팩. 근데 또 알차게 수납 공간이 여기 아웃포켓에 한 번 더 들어가고 버클을 열었을 때 내부에도 충분히 수납이 가능하게 좀 깊게 만들어져 있더라고요. 이 체인 버클로 이렇게 조여서 생각보다 편하더라고요. 한 번 더 이렇게 잠금해주면 괜찮죠? 그래서 저는 가방이랑 부츠 컬러를 좀 맞춰서 스타일링 해봤고, 이렇게 어깨에 살짝 보이는 이런 포인트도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이렇게 체인 스트랩으로 한 번 더 룩에 포인트를 주니까 좀 더 스타일리시하고 예쁘게 완성된 첫 번째 착장입니다. 저 오늘 미팅 가요. 여러분, 이 착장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정말 엄메이징만의 스타일리스트 엄아름의 딱 스타일! 그냥 그 자체다. 첫 번째 착장은 좀 브라운 컬러의 포인트를 줬다면 두 번째 제가 입고 있는 착장은 가을에 하면 필수죠. 레더 자켓인데요. 일단 옷의 딱 중심이 되는 이 레더 자켓은요. 아노에틱만의 가을 감성을 듬뿍 넣은 그런 자켓인데요. 레더 자켓이지만 되게 광이 나지 않고 좀 은은한 광택으로 살짝 크랙감이 느껴지는 그런 소재거든요. 부담스럽지 않게 휘뚜루마뚜루 착용할 수 있는 레더 자켓입니다. 제가 정말 딱 좋아하는 그런 사이즈예요. 각지게 툭 하고 떨어지는 이런 자켓을 찾기가 좀 어렵단 말이죠. 근데 아노에틱에 제가 원하는 그런 핏의 자켓이 딱 있어서 너무 마음에 듭니다. 또 한 가지 마음에 들었던 거는 요 라펠 부분이 넓게 디자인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런지 좀 더 시크하고 쿨한 느낌을 주는 것 같고, 게다가 좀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도 주는 것 같습니다. 이너로는 블랙 자켓과 좀 어우러지도록 스타일링 해봤는데요. 골드 포인트 그레이 sleeveless를 착용했습니다. 이게 밋밋하지 않도록 이렇게 골드 장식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 골드 장식과 좀 더 어우러지도록 제가 갖고 있는 목걸이랑 좀 레이어드 해봤는데요. 이런 한 끗 포인트가 밋밋해 보일 수 있는 sleeveless를 더 돋보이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이너를 레이어드하냐에 따라서 사계절 내내 착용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추천을 해드리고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화이트 반팔 티셔츠랑 매치를 했지만 풀오버, 목폴라를 얇은 걸 같이 레이어드 하시면 가을 또 겨울까지도 입을 수 있는 그런 베이직한 아이템입니다. sleeveless랑 같이 매치한 이 팬츠는 제가 또 너무나도 좋아하는 투웨이입니다. 아이보리 컬러랑 블랙 컬러 두 가지가 있었는데요. 저는 전체 룩의 밸런스를 좀 맞추기 위해서 블랙 컬러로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요새 정말 이 팬츠가 트렌드긴 한가 봐요. 일단 처음 입었을 때 저는 이 핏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핏과 길이감. 제가 좀 키에 비해서 다리가 좀 긴 편이거든요. 기장감 어떡해요? 너무 마음에 들어. 지금 이 운동화랑 매치했을 때 떨어진 이 길이감이 진짜 너무 마음에 드는 제품입니다. 길이감뿐만 아니라 이 차르르 떨어지는 이 핏 있죠? 살짝 와이드하면서 또 그렇게 와이드하지 않고 너무 또 슬림하지 않는 그런 핏으로 진짜 너무 마음에 들어요. 게다가 저는 한 번 더 스커트를 위로 좀 올려 입었거든요. 다리가 좀 더 길어 보이게. 그리고 마음에 들었던 게 이 버클 포인트입니다. 뭔가 이너가 살짝 나왔을 때도 멋스럽게 보일 수 있는 스커트인 듯 바지인 듯 스커트와 바지가 하나로 된 느낌인 듯 다양하게 연출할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저처럼 이렇게 슬랙스 위에 레이어드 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팬츠나 다른 쇼츠나 다른 스커트에 레이어드해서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 스커트 따로 슬랙스 따로 활용도가 좀 다양하고요. 베이직한 룩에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짜잔! 너무 귀엽죠? 이 시크한 가방에 앙증맞은 참이 이렇게 달려있는데요. 일단 이 빅 사이즈의 백을 설명해드리자면 클래식 벨트 shopper bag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벨트 버클 장식이 들어가 있는 디테일이 이렇게 있고요. 아노에틱에 이렇게 엠보싱 로고가 음각으로 들어가져 있는 제품입니다. 사이즈가 워낙 커서 노트북도 들어갈 것 같거든요. 제가 한번 넣어볼게요. 오! 십사 인치 맥북 이렇게 무리감 없이 쑥 들어가는 이 가방은 뭐 직장인 분들에게 정말 강추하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빅 숄더백이 작년, 재작년부터 계속 유행이었는데 올해는 더 그 유행이 계속될 것 같습니다. 뭐 숄더로 들었을 때는 이런 느낌이지만 또 어깨에 매도 무리감이 전혀 없는 백이라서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는 그런 가방입니다. 이번 아노에틱의 너무나도 귀여운 이 미니 백 charm의 레드 컬러 포인트로 한 번 더 포인트를 줘봤습니다. 너무 귀엽죠? 딱 손바닥만 하거든요. 립스틱이나 카드 지갑, 뭐 거울, 쿠션까지 들어갈 수 있는 이렇게 가방 하나를 달고 다른 인형을 달아주면 좀 더 나만의 스타일의 백구가 될 것 같은 이번 에프더블유 키 컬러가 레드 컬러거든요. 그래서 저는 한 번 더 포인트를 주려고 이 레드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레더 소재와 레더백을 이용한 블랙에 포인트가 되어 있는 시크한 룩으로 두 번째 착장이 완성되었습니다. 세 번째 착장입니다. 이 착장은 저의 좀 추구미, 외국 언니들의 핀터레스트에서 볼 수 있을 법한 그런 룩을 좀 제가 표현을 해봤는데요. 가을하면 트렌치, 트렌치코트 하면 또 가을이 생각나잖아요. 아노에틱의 싱글 트렌치코트로 이렇게 좀 베이직하면서 꾸안꾸 느낌으로 스타일링 해봤습니다.
어때요? 저 좀 핀터레스트 무드가 좀 나나요? 커피 한 잔 들고 딱 가야 될 것 같죠? 일단 기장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좀 길이감이 길면은 두꺼워서 무거운 트렌치코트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입다 보면 어깨가 되게 아파오는 트렌치코트가 있는데 일단 이 아노에틱의 트렌치코트는 너무 가볍습니다. 그래서 간절기에 정말 입기 좋은 그런 베이직한 아이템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 트렌치코트가 또 좋았던 게 짜잔 보시면은 라펠이 엄청 와이드하게 나와 있어서 좀 얼굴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일반 트렌치코트는 이렇게 버튼이 많아서, 근데 이 아노에틱의 트렌치코트는 이렇게 히든 버튼으로 가려지는 싱글 코트거든요. 그래서 영해 보이고 또 어느 룩에나 좀 잘 어울리는 그런 자켓인 것 같아요. 전 캐주얼함에 스포티함을 한 방울 섞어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봤거든요. 여기도 너무 찰떡이죠. 그리고 이너로 입은 이 스웨트셔츠는 립 밴드가 이렇게 아래랑 위에 네크라인 쪽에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캐주얼하고 좀 경쾌한 무드가 더 느껴지는 그런 스웨트셔츠였고요. 보시면 이렇게 자수로 아노에틱의 로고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저처럼 단독으로 입어도 이쁘지만 브이넥 안에 목폴라나 티셔츠, 셔츠, 이너를 어떤 거를 매치하냐에 따라서 좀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그런 셔츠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바이커 팬츠랑 매치했을 때도 살짝 엉덩이 라인을 가려주는 그런 기장감이 마음에 들었고요. 이 립이 좀 잡아주니까 뭔가 제가 이 단독으로 이 바이커 팬츠만 입었는데도 좀 부담이 덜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착용한 이 가방은 짜잔! 나일론 아웃포켓 숄더백입니다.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포켓은 전면부에 하나, 둘, 그리고 양쪽 옆에 둘, 네 개의 포켓으로 되게 넉넉한 수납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손잡이 핸들 부분은 이렇게 레더로 되어 있어서 때가 덜 타게끔 만들어진 제품이고, 나일론과 레더의 조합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어서 또 너무나도 스포티해 보이지만은 않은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사이즈가 정말 넉넉해서 저 같은 보부상에게 정말 제격인 그런 가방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 가방은 총 세 가지 컬러로 나오거든요. 베이지 컬러 선택한 이유는 뭔가 트렌치 코트를 매치했을 때 너무 좀 튀지 않고 녹아들 수 있는 자연스러운 그런 백을 연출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이 컬러를 선택했습니다. 소재는 각기 다른 트렌치 코트와 가방이지만 이렇게 톤만 잘 맞춰줘도 훌륭한 스타일링이 연출되는데요. 여러분들도 올 가을 이런 톤 스타일링을 한번 따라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무리로 아노에틱의 클래식 볼 캡을 이렇게 써서 이 자수도 보시면은 트렌치코트와 가방과 비슷한 톤으로 자수가 놓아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다 각기 다른 아이템이지만 이렇게 좀 조화롭게 어울릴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었던 그런 착장입니다. 빈티지하고 클래식한 느낌도 돋보이면서 저만의 스포티함이 한 스푼 추가된 세 번째 착장입니다. 어, 너무 귀엽다! 네 번째 착장입니다. 지금 입어본 착장은 좀 가을에서 벗어난 겨울로 가는 시즌에 입을 법한 좋은 아우터를 제가 매치해봤는데요. 아노에틱의 울 더블 코트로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봤습니다. 이 코트는 좀 길이감이 코트에 비해서는 좀 짧게 나온 자켓 형식의 코트고요. 일단 이 코트의 포인트는 보시면 이렇게 라운드 져 있는 넥카라라고 할 수가 있어요. 이 둥근 카라와 짧은 기장감 때문에 발랄하고 귀여운 느낌이 더 드는 그런 아우터입니다. 이 아우터가 이번 에프더블유 아노에틱의 주력 상품이라고 하는데요.
왜 그런지 이유를 알 것 같아요. 이 더블 버튼이 주는 매력이랑 그리고 이 네이비와의 조화 그리고 이 카라까지 너무 삼박자가 잘 어우러지고 사실 이렇게 좀 짧은 거는 좀 활동할 때 불편하지 않을까? 근데 전혀 불편하지 않고 입었을 때 이 암홀 부분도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제가 이게 울코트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소재가 엄청 부드럽고 가벼워요. 그리고 보온 효과까지. 이 코트는 팬츠랑 매치하면 완전 색다른 느낌의 아우터가 될 것 같거든요. 활용도가 진짜 다양한 자켓으로 정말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근데 저는 이 울코트를 조금 더 아노에틱만의 클래식한 느낌으로 좀 풀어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그레이톤의 스커트를 이렇게 매치했습니다. 살짝 보이는 그런 로고가 고급스러운 스커트입니다. 깔끔하게 떨어지는 세미 A라인 스커트고요. 이런 미니 스커트 선택하실 때 그냥 일자 라인의 스커트를 선택하기보다 이 A라인 스커트를 선택하시면 좋은 게 골반이 없거나 조금 허벅지가 두꺼우신 분에게 볼륨 스커트와 비슷한 역할을 해주는 게 이 A라인 미니 스커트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이 선택하시면 좋을 스커트고요. 니트 스타킹과 매치하시면 따뜻한 보온 효과와 더불어서 또 스타일리시함까지 연출할 수 있으니까 스타일링을 한번 참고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슈즈나 가방에 이렇게 컬러 포인트를 주시면 좀 시선이 분산되는 효과가 있으니까 그 점도 스타일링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포인트로 착용한 가방은 짜잔! 투웨이 스웨이드 토트백입니다. 아, 왜 투웨이인지 알겠다. 여기 가방 끈이 있거든. 크로스 끈이 내장돼 있어요. 크로스로도 멜 수 있고 숄더로도 멜 수 있는 그냥 무심하게 딱 들고 싶었어요. 클래식한 무드를 연출하고 싶었거든요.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코트의 장점이 하나 더 있는데요. 제가 지금 되게 옷을 얇게 입은 것 같잖아요. 사실은 제가 지금 목폴라랑 브이넥 니트 티까지 지금 두 개를 레이어드해서 입었거든요. 그런데도 활동감이 전혀 불편함이 없고 끼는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정말 마음에 드는 아우터입니다. 그래서 안에 한번 이너를 어떻게 입었는지도 보여드릴게요. 브라운이랑 그레이랑 네이비 색깔 조화가 굉장히 잘 어울리는 톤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스타일링할 때 이런 식으로 스타일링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근데 너무 예쁘죠? 가을가을한 느낌. 조화롭게 섞인 룩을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나글나글로 좀 떨어지면서 좀 넉넉하거든요. 목폴라랑 레이어드 해줬는데도 전혀 불편함이 없는 편하고 딱 맞는. 그리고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자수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아노에틱. 이런 포인트들이 심플하지만 더욱더 클래식하게 빛이 나게 만들어주는 요소인 것 같아요. 영국에 유학을 온 소녀처럼 이렇게 좀 클래식하면서 가을 톤이 돋보이는 스타일링으로 네 번째 착장을 마무리해봤습니다. 다섯 번째 마지막 착장입니다. 짜잔! 사실 저도 한겨울에는 이렇게 못 입고 이 아우터가 좀 돋보이게끔 스타일링을 하고 싶어서 좀 욕심을 내봤습니다. 이렇게 무리해서까지 스타일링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바로 더블유 컨셉에서 아노에틱의 선공개된 헤비 아우터를 삼십 퍼센트나 할인받아서 구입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겨울 아이템을 많은 할인 혜택을 받고 구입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에 제가 좀 이쁘게 스타일링을 한번 해봤어요. 예쁜가요?
약간 오늘 무드는 다 제가 좋아하는 추구미, 아노에틱의 뭔가 베이직한 아이템을 엄메이징만의 믹스 매치를 통해서 스타일링 된 것 같습니다. 지금 안에는 이렇게 양털로 되어 있잖아요. reversible 제품입니다. 저는 지금 이렇게 스웨이드가 보이는 면으로 착용을 한 거고, 요거를 뒤집어서 요 양털이 나오게끔 입을 수 있는 reversible 제품이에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 reversible two-way, <laughs> three-way 이런 제품인데 그래서 활용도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아우터는 하나를 사면은 겨울 내내 질리게 입어야 되는데 하나를 사서 두 가지 효과를 낼 수 있으니까 좀 일석이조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단 이 무스탕은 주머니도 엄청 깊고요. 그리고 뒤에 라인도 되게 예쁘게 빠지지 않았어요? 사실 겨울에는 너무 추우니까 보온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니트를 몇 개 레이어드 해도 전혀 무리가 없을 만큼 넉넉한 품과 기장으로 올 겨울 아마 요 하나 있으면 뽕을 뽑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너로 매치한 거는 앞전에 보여드렸던 gray sleeveless인데 이렇게 화이트 컬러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이렇게 착용을 해봤어요. 이렇게 보시면 골드 버클이 포인트인 제품이고요. 이 골드 버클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렇게 캐주얼한 니트 팬츠랑 웨어러블하게 입어봤는데 뭔가 갇혀 입은 느낌이 들지 않나요? 또 그런 느낌을 주는 sleeveless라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한 번 더 간절기니까 레이어드 해준 이 셔츠는 아노에틱의 포켓 셔츠 드레스입니다. 이것도 보시면은 무스탕이랑 거의 동일한 기장으로 엄청 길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버튼을 다 닫고 입게 되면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고 저렇게 버튼 열고 이렇게 가디건 스타일로 연출할 수 있는 게 장점인 제품입니다. 과감하게 숏한 기장의 니트 팬츠를 매치해서 꾸꾸꾸의 정석이 아닐까 싶어요. 제가 셔츠도 한 번 더 디테일을 보여드릴게요. 포켓이 세 개가 있어요. 이 포켓 디테일 때문에 그런지 약간 로브 같은 느낌도 나고 또 이 길이감 때문에 또 원피스 같은 느낌도 드는 아노에틱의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요 골드 버튼이 이 셔츠에도 들어가 있거든요. 조금 더 고급스러운 배가 되는 그런 셔츠인 것 같아요. 이렇게 입어도 예쁘다. 가을에는 이렇게 입으셔도 손색이 없을 법한 스타일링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인 가방은 짜자잔! 클래식 아웃포켓 숄더백입니다. 아까 제가 나일론 소재로 된 가방을 보여드렸고 지금은 다 레더로 되어 있는 제품이거든요. 비건 레더 소재에 좀 빈티지한 무드가 느껴지는 제품입니다. 아노에틱 로고가 이렇게 음각으로 들어가 있는 제품이에요. 앞선 착장에 소개시켜드렸던 가방이랑 동일한 디자인이고요. 소재만 다른 제품이거든요. 나일론이냐 레더냐 베이지냐 블랙이냐 이런 차이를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만의 느낌으로 헤비 아우터인 이 무스탕 좀 재해석해서 스타일링 해봤는데요. 제가 스타일링한 컬러 매치나 아이템 매치를 통해서 엄지님들만의 겨울 스타일링을 한번 시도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아노에틱과 함께한 엄메이징만의 스타일링 어떠셨나요? 총 다섯 가지 에프더블유 daily look을 보여드렸는데요. 제가 평소에 꾸꾸꾸도 너무 좋아하지만 이렇게 날씨가 선선해지고 쌀쌀해지는 가을이 되면 좀 차분하고 베이직하게 입고 싶은 계절인 것 같아요. 그 계절과 딱 어울리는 브랜드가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 엄지님들도 일상 속에서 충분히 입을 수 있도록 오늘 룩 준비했으니까요. 제가 보여드린 스타일링 참고하셔서 가을맞이 예쁘게 하시길 바랄게요. 아, 그리고 구독자 이벤트랑 프로모션 잠깐 간략하게 설명해드릴게요. W 컨셉에서 아노에틱 헤비 아우터 선오픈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해드리고요. 또한 이사에프더블유 전 제품도 단독 이십오 퍼센트나 할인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헉, 너무 괜찮지 않나요, 여러분? 가을 겨울옷이 가격대가 있으니까 좋은 할인 받아서 좋은 가격에 구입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엄지님들을 위한 구독자 이벤트는 아까 제가 스타일링할 때 보여드렸던 미니 백참 기억하시나요? 이 귀여운 미니 백참을 추첨을 통해서 총 다섯 분 엄지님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